어느 날 육십팔 세 박 어르신은 병원비 계산서를 들고 한숨을 쉬셨습니다. 약은 늘고 통장은 줄고. 그때 친구가 한마디 했죠. 밥상을 바꾸면 영수증이 달라져. 오늘은 조엘 퍼먼 박사의 이트 투 리브로 병원비를 줄이는 식사법을 이야기합니다. 겁주려고가 아닙니다. 불안을 희망으로 바꾸는 첫 장, 지금 시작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식단표 한 장이 손에 남습니다. 칠십이 세 김 여사는 한 달 전만 해도 계단이 두려우셨습니다. 숨이 차고 무릎이 욱신했죠. 그런데 그릇을 바꿨더니 혈압과 혈당표가 바뀌었습니다. 반찬수를 줄이고 채소와 콩을 늘린 것뿐이었는데요. 의사가 먼저 물었습니다. 무슨 일 하셨어요? 오늘 영상은 그 작은 그릇에 큰 반전을 만들어드리는 구체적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저자 조엘 퍼먼 박사는 뉴트리테리언이라 부릅니다. 한 끼의 가치는 칼로리가 아니라 영양 밀도, 즉 영양소가 칼로리 대비 얼마나 풍부한가로 정해진다고요. 녹색 채소, 콩, 버섯, 양파, 베리, 씨앗이 핵심입니다. 오늘은 이 원칙을 시니어 눈높이로 풀어 당장 오늘 장보기부터 바꾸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많이 굶어보셨지요? 그런데 금방 요요가 오셨을 겁니다. 퍼먼 박사는 건강은 영양소 나누기 칼로리라고 설명합니다. 칼로리를 줄이되 영양소는 높여 포만과 치유를 동시에 얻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채소는 무제한, 기름은 거의 제로, 핵심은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배고픔과 싸우지 않는 방법, 지금부터 보여드립니다. 아침에 속이 허전해 커피와 과자를 찾으신다면 그건 가짜 배고픔일 수 있습니다. 퍼먼 박사는 가공식품과 과다한 소금, 설탕, 기름을 줄일 때 초반에 두통과 허기가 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해독의 신호일 수 있지요. 물과 따뜻한 차, 채소 수프로 지나가게 돕고 삼 끼 규칙으로 참 배고픔을 다시 배우는 연습을 합니다. 육 주 집중 실천의 뼈대입니다. 일립 채소와 비전분 채소는 마음껏, 이 콩류는 하루 한 컵 이상, 삼과일은 하루 네 번 정도, 사견과 씨앗은 하루 한 줌 소량, 오전분 통곡은 하루 한 컵 내외로 제한, 육기름, 설탕, 흰가루, 과자, 주스는 피하기, 칠 동물성은 가능하면 제외, 선택 시 매우 소량. 이렇게 시작하면 몸이 방향을 기억합니다. 퍼먼 박사는 샐러드가 주식이라고 강조합니다. 큰 볼에 잎채소를 수북이 담고 콩과 버섯, 양파, 토마토, 베리를 얹고 견과 씨앗으로 만든 무유 드레싱을 더합니다. 밥은 곁들이고 샐러드가 중심이 됩니다. 김 어르신은 이 한 그릇으로 저녁 과식을 끊었습니다. 포만은 오래가고 속은 놀랍도록 가볍다고 하시죠. 기억하기 쉽게 지밤즈라 외웁니다. 녹색 채소, 콩, 양파, 버섯, 베리, 씨앗, 항산화와 항암 성분, 혈당과 혈압을 돕는 섬유와 미네랄이 가득합니다. 박 여사님은 냉장고 문에 오늘의 지 밤즈 체크표를 붙였습니다. 하루가 끝나면 칸이 모두 채워지고 마음엔 작은 승리가 쌓였지요. 시금치, 케일, 배추, 갓, 브로콜리 싹. 잎채소는 칼로리는 낮고 영양은 높아 혈관을 닦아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씹을수록 살아나는 향은 몸에서 보호물질을 활성화시키죠. 생으로 큰 샐러드, 데쳐서 무침, 들깨가루 대신 갈은 아마씨로 고소함을 더해보세요. 매일 두 번 잎채소가 혈관의 공기청정기가 됩니다. 처음 콩을 늘리면 가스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주일만 지나면 장내 미생물이 바뀌며 편안해집니다. 검은 콩, 병아리콩, 렌틸, 서리태를 번갈아 드세요. 김어르신은 점심마다 콩 스튜 한 그릇을 드신 뒤 오후 간식 욕구가 사라졌습니다. 단백질과 섬유가 오래 포만을 줍니다. 양파와 마늘을 썰 때 눈물이 나는 건 그 안에 유익한 황화합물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얇게 썰어 잠깐 둔 뒤 조리하면 활성 성분이 잘 보존됩니다. 샐러드에 생으로, 수프와 볶음엔 물로 볶아 단맛을 끌어내세요. 매일 한 줌의 양파가 매 끼를 약처럼 만듭니다. 버섯은 익혀야 소화가 잘 되고 유익 성분 흡수가 좋아집니다. 표고, 느타리, 양송이를 기름 없이 팬에 구워 간장 대신 식초와 허브로 맛을 냅니다. 박 어르신은 고기 생각날 때 버섯 스테이크로 허기를 달랩니다. 쫄깃한 식감과 깊은 향이 만족감을 선사하지요. 디저트가 고민일 땐 베리를 꺼내세요. 냉동 블루베리와 딸기에 무가당 요거트 대신 두유와 아마씨를 섞어 크림을 만들면 훌륭한 후식이 됩니다. 손주와 함께 색을 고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어떤 날은 케이크 대신 이 한 그릇으로 충분했지요. 견과 씨앗은 하루 한 줌만 호두, 아몬드, 참깨, 해바라기 씨, 아마씨를 번갈아 드세요. 과하면 체중이 덜 내려가니 소량이 중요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을 견과로 만들면 기름 없이도 고소합니다. 김 여사는 아침에 간 아마씨 한 스푼을 꼭 챙기며 변비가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통과일은 섬유가 있어 혈당을 완만하게 올리지만 주스는 설탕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말린 과일도 소량만. 퍼먼 박사는 과일 사회 정도를 권하되 주스는 피하라 말합니다. 박 어르신은 아침 주스를 사과 한 알과 함께 걷기로 바꿨고 오전의 졸림이 사라졌습니다. 현미, 귀리, 보리, 고구마 같은 전분식품은 품질이 좋지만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 하루 한 컵 내외를 곁들이고 접시의 절반은 채소로 채우세요. 김 여사는 밥 공기를 줄이고 샐러드 그릇을 키웠습니다. 포만은 유지되는데 체중은 가볍게 내려갔지요.
가능하면 제외가 원칙입니다. 선택할 경우엔 가끔 아주 소량으로. 과도한 동물성 단백질은 성장 신호를 과하게 자극할 수 있어요. 대신 콩과 견과, 씨앗, 채소에서 단백질을 충분히 얻습니다. 박 어르신은 주 일 회 소량만 선택하며 나머진 식물로 채웠고 소화가 편안해졌습니다. 기름은 액체 칼로리입니다. 물볶음, 찜, 오븐 굽기, 에어프라이를 활용하세요. 소금 대신 식초, 레몬, 마늘, 허브로 풍미를 더합니다. 김치는 저염으로 담그거나 양을 줄여 곁들이세요. 혀는 삼 주면 새로운 맛에 익숙해집니다. 그때부터 채소 본연의 단맛이 살아납니다. 퍼먼 박사는 하루 삼 끼 간식 없이 먹기를 권합니다. 배고픔 신호를 다시 배우고 인슐린을 쉬게 하기 위함이지요. 초반엔 허기가 오지만 콩과 채소로 포만을 채우면 점차 편안해집니다. 따뜻한 물과 차가 큰 도움이 됩니다. 저녁은 가볍게, 잠자기 세 시간 전 식사를 마치세요. 아침은 과일과 씨앗, 약간의 통곡으로 간단히 사과, 배, 베리에 아마씨 한 스푼, 따뜻한 귀리죽에 두유로 크리미하게, 달걀 대신 병아리 콩가루로 만든 부침은 색다른 즐거움을 줍니다. 소금 없이도 만족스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점심은 큰 샐러드가 주인공입니다. 채소를 듬뿍 담고 삶은 렌틸이나 병아리 콩을 올립니다. 드레싱은 참깨와 레몬, 마늘을 갈아 고소하게, 곁들임으로 작은 현미 주먹밥을 더하면 활동 에너지도 충분합니다. 오후 졸림이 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녁은 따끈한 채소 콩 수프나 스튜로 마무리합니다. 양파와 버섯을 물에 볶아 단맛을 내고 토마토와 시래기를 더해 깊이를 만듭니다. 고구마 조각을 조금 넣으면 부드러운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늦은 밤 출출함도 자연스레 줄어듭니다. 아침 과일과 아마씨, 따뜻한 귀리죽, 점심 큰 잎 채소 샐러드와 병아리콩, 작은 현미 주먹밥, 저녁 버섯 시래기 콩 스튜, 곁들임으로 데친 브로콜리, 간식 없이 물과 차, 김치는 저염으로 한두 점만. 이렇게도 충분히 한국식으로 뉴트리테리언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 가면 동선을 바꿔봅니다. 입구에서 바로 채소 과일을 담고 콩과 통곡은 기본, 견과 씨앗은 작은 봉지로, 가공식품 통로는 짧게 지나갑니다. 라벨을 보면 설탕, 기름, 소금이 앞줄이면 내려놓으세요. 바구니가 내 혈관의 색깔을 정합니다. 일요일에 콩을 삶고 채소를 손질해 용기에 나눠 담아두세요.
양파 버섯 베이스 수프를 한 냄비 끓여 소분하면 바쁜 날도 십 분이면 식사가 준비됩니다. 시니어에겐 미리가 피곤을 덜어줍니다. 냉장 삼 일, 냉동 삼 주 보관 기준을 기억하세요. 식당에선 채소 많은 메뉴를 고르고 소스는 따로 달라하세요. 기름 적은 조리법을 부탁하는 한마디가 수치를 바꿉니다. 모임에선 나의 샐러드나 콩 요리를 한 가지 가져가면 모두가 즐깁니다. 남의 눈보다 내 혈압계가 중요합니다. 냉동 채소 베리는 영양이 좋고 저렴합니다. 마른 콩을 대량 구매해 삶아 냉동하면 훨씬 경제적입니다. 제철 채소를 고르고 가공식품을 줄이면 영수증이 가벼워집니다. 값 대신 값어치를 따져보세요. 혈압 혈당약 복용 중이시라면 식단 개선으로 수치가 빨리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어지럼이나 저혈당을 막기 위해 시작 전 의료진과 상의해 모니터링 계획을 세우세요. 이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몸이 반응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체중계보다 먼저 아침의 가벼움이 찾아옵니다. 속이 편하고 잠이 깊어지고 피부가 맑아지는 변화를 느끼셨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지는 허리에서 먼저 헐렁해집니다. 숫자는 뒤따라옵니다. 몸이 회복의 방향을 택할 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짠맛에 길들여진 혀는 삼 주면 새 기준을 만듭니다. 그 사이 식초, 레몬, 허브, 구운 채소의 단맛으로 빈자리를 채우세요. 어느 날 예전 김치가 너무 짜게 느껴질 겁니다. 그때 혈압은 이미 달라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스트레스 큰 날엔 과자가 부릅니다. 그럴수록 식사를 거르지 말고 콩과 채소로 포만을 먼저 채우세요. 달달함이 필요하면 베리와 따뜻한 허브차, 집엔 유혹을 들이지 않는 것이 최고의 기술입니다. 장바구니에서 이미 절반이 결정됩니다. 채소와 콩의 섬유는 장내 미생물을 키우는 비료입니다. 배변이 규칙해지고 염증이 가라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섬유를 서서히 늘리세요. 일주일이 지나면 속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시니어는 단백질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출처가 더 중요하지요. 콩, 렌틸, 두부, 잎채소에 충분합니다. 과도한 동물성 단백질 없이도 근육은 유지됩니다. 점심과 저녁에 콩을 챙기고 가벼운 근력 운동을 더하면 금상첨화입니다. 칼슘은 우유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배추, 시금치, 참깨, 아몬드, 두부가 좋습니다. 햇빛으로 비타민 D를, 비타민 비십이는 보충제를 고려하세요. 소금과 설탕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뼈가 숨을 쉽니다. 뼈는 매끼의 선택을 기억합니다. 기름을 빼고 견과 씨앗의 자연스러운 지방을 소량 섭취하면 포만은 유지되고 지질 수치가 개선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튀김 대신 구움, 버터 대신 아보카도 참깨 드레싱.
방향만 바꿔도 결과가 달라집니다. 콩과 잎채소가 많은 식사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육십구 세 이 여사는 저녁을 콩스튜로 바꾸고 아침 공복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약 조정은 주치의와 상의해 천천히, 식사는 매일의 처방입니다. 잎채소와 비트, 허브는 혈관 내벽의 산화질소 생성을 돕습니다. 식사 후 십 분 산책을 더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숨이 덜 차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식탁과 운동화의 협업입니다. 브로콜리 배추류를 씹을 때 생성되는 보호 성분, 버섯과 양파의 협력은 과학이 뒷받침합니다. 매끼 조금씩 챙기면 항암 식탁이 멀지 않습니다. 생으로 씹고 살짝 데치고 익혀 다양하게 드세요. 같은 재료도 조리법이 방패를 키웁니다. 무릎과 손가락 통증이 심했던 장 어르신은 기름과 설탕을 끊고 채소와 콩을 늘리자 아침 경직이 크게 줄었습니다. 체중이 줄며 관절도 숨을 쉽니다. 염증은 불씨처럼 기름과 설탕이 장작입니다. 장작을 치우면 불은 자연히 잦아듭니다. 늦은 야식은 잠을 방해하고 혈당을 흔듭니다. 저녁을 가볍게, 수면 세 시간 전 마치면 깊은 잠이 찾아옵니다. 따뜻한 샤워와 차, 가벼운 독서로 몸을 달래주세요. 내일의 선택을 위한 밤입니다. 식사 후 십 분 걷기, 주 삼 회 가벼운 근력 운동이 혈당과 근육을 지켜줍니다. 물병으로 컬, 의자에서 스쿼트, 벽에 팔굽혀 펴기로 충분합니다. 식탁이 재료를, 근육이 결과를 만듭니다. 체중이 멈출 때는 보통 두 곳에서 셉니다. 견과가 과해졌거나 말린 과일 전분이 늘어난 경우지요. 일주일간 기록해보세요. 작은 과다를 찾으면 곧장 다시 내려갑니다. 소금이 늘어나면 부종으로 숫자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매일 체크, 일, 이 채소 두 번, 이 콩 한 컵 이상, 삼 버섯 양파, 사 베리 한 번, 오 견과 씨앗 한 줌, 육 전분 통곡 소량, 칠 기름 설탕 주스 없음, 팔 간식 없음, 구 물 충분히, 십, 십 분 걷기. 칸을 채우다 보면 몸이 답을 보여줍니다. 첫 주엔 두통, 피곤, 출출함이 올 수 있습니다. 가짜 배고픔이 떠나는 과정입니다. 물과 따뜻한 수프, 충분한 수면으로 지나가세요. 둘째 주부터는 기상시 가벼움이 찾아옵니다. 흔들리면 왜 시작했는지를 다시 떠올리세요. 짠맛과 단맛의 기준이 바뀌며 장이 고요해집니다. 화장실이 규칙적이고 체력이 하루 종일 이어집니다. 외식에서도 채소를 먼저 찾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변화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옵니다. 새로운 레시피를 시도하고 가족과 나누며 즐거움이 커집니다. 체중, 혈압, 혈당이 안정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옷장 속 오래된 바지가 다시 맞고 발걸음이 가벼워집니다. 이제 유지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셨다면 일상의 유혹을 관리하는 법이 필요합니다. 원칙은 유지하되 가끔의 선택에도 휘둘리지 않도록 집밥의 비중을 높이세요. 트리거 음식은 소량도 조심하고 다음 끼니에 다시 기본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손저림이 사라졌어요. 오후 졸음이 없어졌어요. 계단이 덜 무서워요. 한 분의 변화가 가족의 밥상을 바꿉니다. 숫자만이 아니라 표정이, 목소리가 달라집니다. 이 길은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갈수록 쉬워집니다. 샐러드를 주식으로, 지밤지를 매일, 콩 한 컵, 과일 네 번, 견과 한 줌, 기름 설탕 주스, 과한 소금은 멈추기, 하루 삼 끼, 간식 없이 물 충분히, 십 분 걷기. 이 여섯 줄이 이트 투 리브의 심장입니다. 오늘 냉장고 문에 붙여두세요. 이제 순서만 남았습니다. 냉장고를 정리하고 장보기 목록을 만들고 첫 주 수프를 끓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영상에서 칠 일 스타트 식단표와 레시피를 보내드립니다. 오늘 한 끼가 평생을 바꿉니다. 함께 시작하시죠.